팔십일 페이지 이 번 뭐에 대한 이야기예요?
구조 조정 중에 있는 중간 관리자의 입장. 자기가 잘릴지도 모르는 일에 누가 최선을 다하겠는가?
구조조정이라는 말을 수혜가 알아?
아니요.
어, 구조조정은 뭐야? 구조는 알지, 구조. 어떤 틀.
네, 네,
어? 우리 회사는 뭐 아주 구조가 복잡해 뭐 이런 말할 때 구조 있잖아.
네,
그 회사에서 구조조정을 한다는 얘기는 필요 없는, 없는 인원,
네. 네,
어, 월급은 많이 나가는데 별로 큰 이익을 만들어내지 못하는 그런 인원들, 또는 다섯 명이 할 수 있는데 그 부서에 사실 필요 이상으로 좀 많은 것 같아, 직원이.
네.
그럼 가만히 앉아서 돈만 나가는 거야, 회사 입장에서 볼 때는. 그럴 때 이제 그런 것들을 조정하는 걸 구조조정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음,
근데 이제 그 구조조정을 좀 잘 해보세요 이렇게 얘기를 들을 듣잖아.
네.
근데 구조조정을 하면은 거기에 내가 걸려들 수도 있잖아.
그쵸.
누가 거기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갖고 구조조정을 하겠냐고.
아, 네,
어? 어, 그런 얘기입니다. 자, many middle managers, 많은 중간 관리자, 그리고 first line employees, 일선의 직원들이 must feel like, 틀림없이 뭐뭐처럼 느낄 것 같다 이거지.
네.
Laborers, laborer는 노동자들입니다. 어떤 노동자들처럼 느낄 것 같냐면 built the Pharaoh's tombs 그랬어요. Who부터 tomb까지 묶어야 되겠지요.
음,
이집트의 왕이 파라오입니다. 그 왕의 무덤을 건설했던 노동자처럼 분명히 느낄 것 같다. 그런 얘기지.
음,
Every Pharaoh, 모든 이집트의 왕은 hope to build, 짓고 싶어 했어요. For himself, 자기 자신을 위해서 a tomb, 무덤을 짓고 싶어 했는데 어떤 무덤을 짓고 싶어 했냐면 such intricate and deceitful design that, such 동그라미, that 동그라미, 너무나 A에서 B하다 그런 말로 쓰인 거고 거기 such 대신에 so를 쓰면 안 된다는 거 아주 조심해야 됩니다.
음,
너무나 복잡하고 deceitful, 사람을 속일 수 있는 디자인이어서 no marauder would ever be able to enter, 어떠한 어, marauder, 약탈자도 Enter, 그 무덤에 들어와서 steal the Pharaoh's wealth, 파라오의 재산을 훔쳐가지 못하게 할 만한 그런 무덤을 짓고 싶어 했다, 이런 얘기지.
네,
이집트의 왕들은 내세를 믿었기 때문에, 사후세계를 믿었기 때문에 자기들의 무덤에 온갖 금, 은, 보화 같은 것들을 쌓아놓으면 죽고 나서도 그런 걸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같이 묻었단 말이야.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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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엉성하게 묻어버리면 그 왕의 무덤을 작성한 사람들이 나중에 와갖고 도굴 해갈 거 아니야.
네, 음, 네,
그러니까 아주 들어오기 복잡하게 그리고 속일 수 있는 그런 무덤을 만들어서 아무도 거길 다시 들어와가지고 자기의 재산을 훔쳐가지 못하게 할 만한 그런 무덤을 갖고 싶어 했다는 거죠.
아, 음,
그래서 이런 것들 가지고 되게 영화 많이 나왔지, 영화.
영화요?
어.
음,
재미 영화 되게 많이 나왔었어요. 이런 거 가지고. 뭐, 뭐, 보물 같은 거 찾으러 막 가는데, 조금만 발 잘못 디디면은 이게 뭐 갑자기 그냥 뭐 돌이 굴러오거나, 밑으로 추락하거나, 어?
음, 음,
그러니까 되게 복잡한 많은 과정을 거쳐서 결국 이제 보물이 있는 곳 도달하는 거지.
음, 와,
그렇게 많이 만들었었다고 해요.
그래요?
어.
음,
어, 자, 이런 상황에서 think of the laborers as middle manager. Think of 동그라미 as 동그라미. Think of A as B는 A를 B로 생각해 보세요. 그런 얘기지. 자, 그 노동자들, 파라오의 무덤을 짓고 있던 그 노동자들을 그, 그 중간 관리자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디에 있는 중간 관리자예요? In the midst of corporate restructuring, 기업의 구조조정 한가운데 있는 그런 중간 관리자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음, 음.
그런 얘기지, 그치? 자, 그러면 all the workers knew that, 그 모든 노동자들은 알고 있었다는 거야. 뭘? That 이하를. When the tomb was finished, 그 무덤이 다 완공되어지면 they would be put to death. 그들은 사형에 처해질 것이다 를 알고 있었다는 거야.
그러면 들어갔다가 걸리면은 사형이에요?
다 완공된 다음에 자, 축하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하고 마지막 이제 수고했다고 잔치를 해주는 그 자리에서 다 몰살시켜 죽이지요.
네. 왜요?
그 무덤이 어떻게 어디로 들어가야 되는지 알고 있는 사람들이 그 무덤을 만든 사람들이잖아.
오, 대박.
응?
불쌍해.
요새 그 빈센조인가 하는 드라마 있잖아.
아, 소름, 소름도 나와요?
어, 거기도 마찬가지야.
그 송중기가 지금 차지하려고 하는 건물 저기만 그 지하에 한 뭐 백오십억인가 정도 해당되는 금이 실려 있는데 그 건물의 지하에다가 그 금을 갖다가 옮기고 다 숨겨놓았는데 동원됐던 인부들도 마찬가지로 거기다가 금 옮기게 한 사람에 의해서 그날 다 죽었어요.
네. 음.
응?
음.
술집에서 야, 이거 수고하셨다고. 어?
음.
왜? 거기에 금을 옮겼다라고 하는 걸 그 사람들은 알잖아.
아, 맞아요.
소문낼 거 아니야. 그래서 이제 무슨 어, 범죄 조직 집단이 죽은 같은간 죽이라고 다 죽었어. 그런 스토리가 거기서 나옵니다. 자, this is uh, this was 이것이 how the Pharaoh destroyed any memory of how to find the wealth 그랬어요. How 삼각형 치고 뒤에 the Pharaoh destroyed 주어 동사와 같이 의주동 간접 의문문이라고 그랬죠? 이게 방식이었대. 이집트의 왕이 어떤 기억을 파괴시켜버리는 방식이었대요. 뭐에 대한 기억? 어떻게 그 재산을 찾는지에 대한 기억을 파괴하는 왕의 방식이었다. 이거지.
음.
Imagine what would happen. 자, 상상해 보세요. 무슨 일이 생길지. 언제 파라오가 showed up on a work site. 작업 현장에 나타나서 inquired of a supervisor. 그 공사 감독관에게 질문을 했다. 라는 걸 생각해봐. 무슨 질문을 해? How's it going? 어떻게 돼가고 있나? Are you about done yet? 아직 끝나지 않은 것인가? 이렇게 왕이 물어봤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not yet, boss.
네.
아직 안 됐습니다. 임금님. It'll be a few more years. 몇 년 더 걸릴 것 같아요. 죄송하지만 이렇게 답변하지 않겠냐 이거지. 왜 다 됐습니다 그러면 됐다라고 하는 순간 얘들 죽는 날이잖아.
맞아요.
그런 소문들을 들어왔었다는 얘기지요. 그러니 no wonder, 궁금할 게 없어요. 이런 말이지. 다시 말하면 당연합니다. 이거예요. 뭐가 당연하냐? Tombs are 삼 번에 seldom finished. 무덤이 거의 마무리가 안 되는 게 당연하다는 거야.
어,
언제는? Within the Pharaoh's lifetime. 왕이 살아있는 생전에는 거의 무덤이 완성되어지는 것이 드문 일이었다.
음.
그런 얘기지.
음.
그리고 마찬가지로 no wonder, 궁금할 게 없어요. 당연해요. 뭐가 당연해요? So few first level and middle level employees bring their full emotional and intellectual energies to the task of restructuring. 일선에 있는 직원이나 중간 수준에 있는 직원들이 그들의 완전한 정서적 지적 에너지를 어디에? To the task of restructuring, 구조 조정이라고 하는 업무에 bring, 가지고 오는 사람이 없을 거다라는 것도 no wonder, 궁금할 게 없다. 당연하다. 그런 얘기지요.
네.
보세요. 구조 조정안을 좀 내세요. 그랬어.
네.
그러면 그 일을 맡은 사람은 누군가 잘라야 될 거 아니야.
네. 맞아요.
근데 다 만들어 갔어.
네.
자네는 일 하나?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잖아.
아, 네.
응? 그건 뭐, 모르는 거예요.
음.
응? 그 은행 같은 데서 이런 거 많이 생기는 일이죠.
은행이요?
음. 은행은 아예 점포 자체가 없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어?
네.
은행 숫자를 아예 줄여. 아니 요새 이렇게 그 현금 그 인출기가 많잖아. 그 단순히 뭐 돈을 좀 찾고 그러려고 은행 가는 사람들도 많은데, 어떤 예수 여기, 여기 우리 광교동 시장에 무슨 은행이 있다고 쳐봐.
네.
근데 그 은행에 직원이 한 열 명쯤 있어야 돼.
네.
그럼 그 사람들이 월급만 한 달에 뭐 한 오천만 원 나온다고 쳐봐.
음.
어?
음.
근데 거기서 사람들이 뭐 돈 맡기고 적금 들고 뭐 한, 이익 다 남는 게 한 천만 원밖에 안 돼.
음.
그럼 거기를 유지시켜야 돼?
음.
유지 못 시키는 거지.
음.
그 필요 이상으로 인력이 많거나 은행이 또 여기저기 막 경쟁이 심해가지고 별로 그렇게 고객이 많지 않은 그런 은행도 아예 없어지는 은행들이 많아요.
아,
그 남은 직원들 뭐해? 전국적으로 그 은행에서.
음.
응? 이렇게 하는 거지. 자, 너 일 년치 월급은 그냥 공짜로 줄게. 어?
음.
나가, 이제.
헐.
그럼 당장은 돈이 더 생기는 것 같지만 이 사람이 어디서 취직을 못하면 무슨 일 하겠어요?
음.
그러니까 퇴직금하고 그렇게 이제 보너스, 특별 위로금이라고 하는 걸 받아가지고 이제 그러면 되게 뭐 돈이 좀 한 인력 좀 여분이 생길 수가 있겠지. 대부분 그런 거 같다 장사하다 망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
음. 아,
어. 장사하기 제일 쉬운 장사가 뭐야? 피자집 아니면 치킨집이잖아.
음.
그런 거 하다가 망하는 사람이 의외로 되게 많았다고.
음.
응?
응,
그 너희 아빠가 회사에서 구조조정 대상자가 아니고 아빠가 능력을 발휘해서 열심히 막 해외 다니면서 일하시는 거, 그거 대단한 거야, 아빠가.
응, 그렇죠.
어? 감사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야.
뭔가.
자.